튜브 성경 통독 나의 사랑하는 책 할렐루야 이창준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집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예수님의 생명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를 받아 주옵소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역대하 1장에서부터 5장까지 읽겠습니다. 서찬석 안수집사의 낭독입니다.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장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휘중과 함께 기부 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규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규는 다윗이 이미 기리안여아림에서부터 그곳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예적의 굴의 손자 우리아들 부살레디 지은 노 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회막 앞에 있는 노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내 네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부온 산당 궤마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고와 마병을 모음에 병고가 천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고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지하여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고는 한 대에 흔 600세계리요, 말은 150세계리라. 이와 같이 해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하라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뒤팔기도 하였더라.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도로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고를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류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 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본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교례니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다. 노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능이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은동 철로 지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하루색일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요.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제주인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자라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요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조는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이만 고루와 포리 이만 고루와 포도주 이만 밭과 기름 이만 밭을 줄이다 하였더라. 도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숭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고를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은 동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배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하루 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의 내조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고 바다에 띄어 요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제목들을 예루살렘으로 홀리소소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함에. 모두 15만 3천 6백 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천 6백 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수 사람 고르난의 다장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네째해 둘째 달 둘째 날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날에 쓰던 자로 길이가 6십 규빗이요, 너비가 2십 규빗이며, 그 성전 앞에 있는 낭실의 길이가 성전의 너비와 같이 2십 규빗이요, 높이가 1 2십 규빗이니, 안에는 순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잔나무로 만들고 또 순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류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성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로와 임금이며 또 금으로 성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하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성전 넓이대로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도 이십 규빗이라 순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몸무게가 금 오십 세겔이요. 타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세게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 0 규빗이라. 왼쪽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오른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오른쪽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성전 벽에 닿았고 그 다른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왼쪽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이두 그룹이 편 날개가 모두 20 규빗이라. 그 얼굴을 내전으로 향하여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배로 휘장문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들을 수놓았더라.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높이가 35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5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오른쪽 꽃은 야기니라 부르고, 왼쪽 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사장. 솔로몬이 또 노수로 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십 규빗이며, 또 노슬부어 바다를 만들었으니 지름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길이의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각 규빗에 소가 열 마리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만들 때두 줄로 부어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노새 황소 열두 마리가 바쳤으니 세 마리는 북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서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남쪽을 향하였고 세 마리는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엉덩이는 다 한으로 향하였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너비만 하고 그 둘레는 잔 둘레와 같이 백합화의 모양으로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밭을 담겠으며또 물두멍 열 개를 만들어 다섯 개는 오른쪽에 두고 다섯 개는 왼쪽에 두어 씻게 하되 번제속한 물건을 거기서 씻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이 씻기 위한 것이더라. 또 규례대로 금으로 등잔대 열 개를 만들어 내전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상열 개를 만들어 내전안에 두었으니 왼쪽에 다섯 개요, 오른쪽에 다섯 개이며 또 금으로 대접 백 개를 만들었고 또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문을 만들고 그 문짝에 노슬이 피었고 그 바다는 성전 오른쪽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솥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각 그물의 두 줄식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는 성료 400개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의 소 열두 마리와 솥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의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버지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나는 옷으로 만들 때에 왕이 효단 평지에서 숯꽃과 스레다 사이에 지늘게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매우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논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지단과 진설병 상들과 지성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결 순금 등잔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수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부젓가락이며 또 순금으로 만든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풀음기는 그릇시며또 성전문 곧 지성소의 문과 내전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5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곧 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헌약궤를 다윗 성곧 시온에서부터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의 이름에 리위 사람들이 귀를 매니라. 괴와 괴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리위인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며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괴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헌약괴를 그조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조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괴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괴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해곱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헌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랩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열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래위사람 하삽과 개만과 여두둔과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제단 동쪽에 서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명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재금치고 모든 악기를 굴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도다하며 그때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등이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영광의 구름으로 가득히 임재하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각 사람 위에 이 시간 충만히 임재해 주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공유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은혜로 넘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이 시작되는 성관교회 부목사 이창준, 낭독의 서찬석 안수집사였습니다.